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셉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수요일 제가 1050회차 지난주 1816 2432 2838 4144로서 꿈의 5수 현실의 사수로서 조합을 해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했습니다. 그리고 방송 끝날 무렵에 제가 18, 16, 16을 15로 바꾸고 24, 32에서 32를 30을 바꿔서 오늘 그 공유를 로또 복권을 조합을 해서 10게임을 공유를 하고 또 여기서 좋은 수를 빼내서 반자동 10게임을 한다고 여러분들 말씀드립니다. 오늘 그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죠. 먼저 칠판을 한번 보입시다, 여러분. 자, 1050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와 동행 꿈의 5수로서 18, 16, 243인데 16자리에 15번을 한번 넣고 32자리에 30을 넣고 현실의 사수에서는 28, 38, 41, 44 그대로 갔습니다. 좌회전 우회전 없이 고마 직진으로서 구수완박 완전 대박 나기 위해서 자, 구수완박으로서 농협 본점 입성합시다. 착한 요리사 믿고 따라오십시오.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착한 요리사만 믿고 이번 주는 꼭 1050회차 따라오셔서 대박 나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제가 여기서 꿈의 5수 현실의 사수로서 열수 10게임을 조합한 것을 공유를 하고 반자동 조합한 것을 여러분 공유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1050회차 수동 첫 게임 다섯, 자, 첫 번째 다섯 게임입니다. 18, 15, 24, 38, 28, 30입니다. <laughs> 말이 더럽네요. <laughs> B번에는 8번 15, 24, 28, 30, 38, 15, 24, 28, 30, 32, 41. 자, 30번이 들어가고 15번이 들어갔습니다. 나머지 번호는 앞에 하고 똑같이 조합이 되어 있습니다. 24, 28, 30, 38, 41, 44. 자, 잘 보셨죠? 그러면은 두 번째 다섯 게임을 공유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두 번째 다섯 게임에는 1번, 28번, 30, 38, 41, 44, 30번이 바뀌었죠. 32번에서. 자, 18, 28, 30, 41, 44. 여기도 역시 32번 들어갈 자리가 30번으로 바꿨습니다. C번에 18, 15, 30, 41, 44. 16번, 30번, 16번, 32번 자리에 15, 30번이 들어왔습니다. 자, D번에도 16번, 30번 자리에 자, 16번, 32번 자리에 15, 30번이 들어왔습니다. 자, 15, 2번에도 마찬가지네요. 자, 번호가 바뀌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개를 딱 모아서 한번 보입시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 이 번호에서 반자동 5게임을 또 추가로 보여드릴게요. 자, 반자동 5게임입니다. 자, 반자동 5게임. 자, 4, 6, 15, 20, 26, 30 반자동이 됐습니다. 쭉 내려와서 4번 15, 19, 20, 30, 40. 자, 15, 30으로서 전체적으로 반자동을 다 했습니다. 자, 여러분 반자동 두 번째 게임입니다. 반자동 두 번째 게임도 15, 30으로서 A번에 반자동을 밀었습니다. B번에도 15, 30으로서 반자동을 밀었습니다. 쭉 전부 다 동일하게 15, 30으로서 반자동을 밀었습니다. 자, 15, 30이 출연을 해주면은, 자, 여기서 뭐 두 개 이상을 맞아주면은 상당히 상위 당첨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죠, 여러분. 자, 그리고 보너스로 지난 월요일날 방송 때 5게임을 공유를 안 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까지 같이 공유를 한번 할게요. 자, 1050회차 반자동입니다. 1번 14, 23, 31, 34, 44, 5, 7, 8, 11, 32, 41입니다. 12, 16, 29, 36, 38, 49, 39. 자, 15, 20, 24, 27, 28입니다. 1, 13, 28, 30, 31, 3입니다. 자, 한번 전체적으로, 자, 이번 주에는 공유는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보시고 또 보시고 다 됐습니다. 자, 여러분 공유를 잘 보셨죠? 공유한 복권을. 그러면은 이번 주말에 추첨날 때 왕대박 기운을 갖고 대박이 나셔서 명절 때 <laughs> 구정 설날 때 좋은 기분으로서 한번 구정을 맞이해 보십시다. 자, 저는 방송은, 로또 방송은 오늘 이번 주 방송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또 모르겠습니다. 또 그 총정리를 한번 해달라 이래 하면은 제가 내일이나 모레 총정리 이걸 전부 다 지금까지 구매한 복권을 가지고 총정리 방송을 뭐 한 4, 5번에 걸쳐서 한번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은 또 이 공유를 하기 때문에 시간적으로는 한 5분, 6분밖에 안 되네요. 업로드 <laughs> 시간이. 자, 그러면은 좋은 기운을 갖고 이번 주말을 꼭 맞이해서 대박 농협 본점으로 바로 좌회전 우회전 없이 직진할 수 있도록 기원해 보입시다. 안녕히 계십시오. 저는 착한 요리사 장산호랑이 이수입니다. 필승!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직진으로 농협 진격합시다. 감사합니다.